이거 지금 봐봐요. 여기 해도리님이 올려놓은 거 보면 지금 여기 필멸자가 봐봐. 이게 필멸자가 지금 사백 원이 비싸지는 건 그렇다 치고 조합법이 이렇게 바뀌어. 방어구 관통력이 삼십 퍼센트 붙고, 잠깐만, 이 잠깐만. 궁금한 게 원래 방어구 관통력이 삼십 퍼센트인가? 잠깐만. 최후의 속삭임 이게 원래, 원래 얼마지? 원래 십팔 퍼센트네? 사면 어쨌든 간에 삼십 퍼센트, 십이 퍼센트는 더 주네? 어쨌든 간에 십이 퍼센트 더 주고, 원래 도미닉이 몇이지? 도미닉, 도미닉이랑 똑같네. 도미닉이 그냥 적 챔피언에게 추가 물리 피해가 있을 뿐이지 어쨌든 간에 방어구 관통력 삼십 퍼센트는 똑같네. 그러면 이거 괜찮은 거야. 충분히 괜찮네. 여기는 이속이랑 공속이 있기 때문에 또 도미닉이랑 느낌이 다르거든. 그러면 상대방의 돼지 탱커들이 아니라 그 예를 들어서 좀 애매한 이제 우리가 뭐 피오라, 잭스, 킨드레드 이딴 애들이 판금장화가도 딜이 안 바뀌었었는데 이거를 갈 수 있다는 거지, 도미닉 대신에. 그러니까 도미닉을 가기가 정말 애매했지만 이제 이거를 갈 수가 있어서 원딜이 진짜 버프를 이거 하나로, 하나로만으로도 그러니까 되게 애매했거든. 솔직히 나는 상대방이 피오라, 잭스랑 킨드레드, 비에고 이딴 새끼들이 있을 때마다 도미닉 가는 게 너무 아깝다 생각했거든. 걔네들이 체력이 애매하게 높아가지고 좀 단단한데, 근데 이제 이거를 가면 딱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요번에 이거 원딜드 템 버프 먹는 것도 뭐, 뭐 이거는 뭐 몰락도 뭐 나쁘지 않아. 몰락도 어쨌든 간에 원거리 버프를 먹는 거니까. 어, 몰락도 버프를 일 퍼센트 먹고 구 퍼센트로 증가하고, 무대가 활동, 발동 확률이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면 이 코어에 무대 갈 수 있는 캐릭터들이 생기고, 누가 갈지 모르겠지만 나보리도 그렇고 갈만한 애들이 몇 명 생기겠지? 또 이런 건 시청자분들이 잘 찾아줘. 근데 아펠리오스도 막 이 코어의 피바라기 이런 것도 되게, 아, 내, 내 생각에는, 내 개인적 생각에는 만약에 무대가 버프를 먹으면 신화템을 안 가고 무대를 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. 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막말로 일 코어의 피바라기를 가고 이 코어의 무대를 가는 거지 라고 하면 너무 약한가? 모르겠어. 나는 근데 하여튼 템트리는 무궁무진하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간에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어떤 템트리가 생길지 모르겠어. 그 다음에 가다치오 이 버프도 어쨌든 간에 좋아지는 거야. 최대 체력이 구 퍼센트였는데 원딜은 최대 체력 높지가 않으니까 나는 어쨌든 간에 나쁘지 않다 생각해. 그래서 이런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원딜들 최대 마나 재생이 다 버프를 먹거든요. 원딜들 원딜들 마나 재생 버프 먹는 게 다 좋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뭐 마나 재생도 생각보다 이게 중요해. 어쨌든 간에 마나 재생 버프 해주는 게 너네들 이제 침착보다는, 그러니까 침착보다는 너네들이 가다치유나 승전보를 써라 라는 어쨌든 그거 아닐까요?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죠? 마나를 다 버프를 시켜주거든. 뭐 더블유 마나 소모부터 시작해서 뭐 진 이스킬이나, 그지? 그런 조금 의도된 게 있다 생각을 해서 나는 원딜이 어쨌든 간에 다음 패치 이게 이십오일날 적용이 된다 그러는데 나는 그래도 원딜 좀 살려둬 봐. 지금 원딜이 진짜 솔랭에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입지도가 안 좋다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. 나는 지금 접었던 원딜들이 다시 돌아오기 좋다고 생각해. 이십오 일부터. 응. 제 생각 그렇습니다.